그치? 이십팔 다시 사 번. 법사회와 법 얘기가 또 나왔네. 그치? 법사회와 도덕사회와. 법사회와 도덕사회. 법은, 일단은 법은 지켜야 되지. 그치? 이거는 지-, 준수해야 돼. 지켜야 돼. 그 다음에 도덕도 준수해야 되지. 그치? 근데 어떻지? 법은 어기면 어떻게 되지? 처벌이 오지? 법은, 도덕은 어기면 어떻게 되지? 그냥 처벌은 없지, 그치? 비난 정도 오지, 그치? 그러면은 두 개가 다 어떤 원리에서는 거의 비슷해, 그치? 원리에서 그러니까 그럼, 그럼 법과 도덕은 일치하나? 그렇진 않지, 그치? 법에는 있지만 도덕적으로, 법으로는 금지하지만 도덕적으로는, 법으로는 안 되지만 도덕적으로는 괜찮은 행위가 있고, 도덕적으로는 부도덕해. 하지만 법에서는 문제 없어. 이런 행위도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치? 서로 꼭 어떤 게 있을까? 자, 도덕적으로 안 되지만 법으로는 허용하는 거. 컨닝. 학교에서 컨닝했어. 니네 잡혀갔니? 징역 일 년 받니? 부정행위했어. 시험 보다가. 학교 시험 같은데. 치팅. 그치? 이건 어때? 도덕적으로 비난하지만 법으로 잡혀가진 않지. 그치? 학교 그건 법이 아니, 학교 그 규칙이니까. 그 다음에 법으로는 불법인데 도덕적으로 상관없는 거. 법으로는 불법인데 도덕, 이건 내가 생각할 때 도박이야. 내가 내 돈 갖고 고스톱 좀 치겠다는데 왜 난리야? 근데 잡혀가지 도박죄로, 그치? 도덕적으로 내가 내 돈 갖고 내가 쓰는 게 왜 도덕적으로 어긋나? 그치? 그냥 굳이 예를 찾자면은 니네가 이제 이거보다 더 좋은 예가 이제 생각이 나면은 생각해봐봐. 이제 요런 내용이야. 책으로 가볼게. The goal에다 S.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legal, legal socialization. 법사회화의 목적은 is에다 V 끊고요. To instill, instill 주입하다. 주입하는 거야. 뭘 주입하는 거냐? In people 가로로 묶고요. 사람들에게 instill의 목적어가 뒤쪽이야. 자, felt에다 pp. felt가 obligation 꾸며주고요. obligation의 동그라미 일 번. 그 다음에 or의 동그라미, responsibility의 동그라미 이 번. responsibility 다음에 끊고 to follow가 responsibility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 follow의 동그라미 일 번, and의 동그라미, accept의 동그라미 이 번.
앞에서 다시 할게. 법사회화의 목적은 사람들에게 felt, 느껴지는 의무감과 responsibility, 책임감을 부여하는 거야. 주입하는 거야. 어떤 책임감이냐? 법을 따르어야 하고 따르, 따르겠다는, 그리고 법적 authority, 권위를 수용하겠다라는 책임감과 느껴지는 의무감을 주입하는 게 바로 법사회화야. 어렵게 썼지만 법을 지켜야 되겠구나. 이게 법사회화인 거야. 두 번째. The goal에다 S, 전치사 of. Moral socialization. 도덕사회화의 목적은 is에다 V 끊고요. 주입하는 거야. In people 가로를 묶고요. 의무를 duty 다음에 끊고 to follow가 duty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 따라야 한다는 의무를 주입하는 거래. society의 동그라미 일 번, or의 동그라미, proper에다 동그라미 이 번. 봐봐. 사회적 기준을 따라야 한다는. 두 번째, proper behavior, 적절한 행동을 따라야 한다는. 명사 다음에 형용사죠. 자, independent부터 끝까지 가로를 묶어서 behavior 후치 수식. 자, independent 독립적인, 별개인. 뭐야? 규칙과 코드와 규칙은 이게 법이란 말이야. 규칙과 룰과 규범과 다음에 codes 법조항과는 별개인 적절한 행동과 그 다음에 어, 사회적 기준을 따라야 하는 의무를 주입하는 게 바로 법, 아니, 도덕 사회화의 목적이야. 두 개의 이제 정의를 내려놨지, 그치? A번으로 갑니다. 자, criminalizing에다 S. 범죄화하는 것. 어떤 행동을 범죄화하는 것은 자, does not make, make에다 브이 파이브, it에다가 O, 자, immoral에다가 C. 그것을 부도덕하지 않, 어떤 행동을 도덕, 아, 범죄화하는 것은 그것을 부도덕하다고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네. 자, 좀 상관이 없지, 그치? 비약돼 있지? B번으로 가볼게. Given에다 뭐뭇을 고려하면, 전치사죠? 뭐뭇을 고려하면, that에다 세모. 자, in normal everyday life 가로를 묶을게. 아, 평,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those behaviors에다 S. 자, those가 나왔는데 those 행, 그 행동이 나왔었나? 음. 자, 그 행동들이 이렇게. 자, 일단은 that부터 society considers immoral까지 가로를 묶을게. 화살표 behaviors로. 아, 이 those는 앞에서 받는 게 아니라 뒤에 후치 수식을 받기 때문에, 관계사명사절의 후칙을 수식을 받기 때문에 있는 those거든. 자, society considers에다 에스브이라고 해볼게. 사회가 부도덕하다고 여기는 그러한 행동들이 those behaviors에다 S. 사회에서 부도덕하다고 여기는 그러한 행동들이 R에다 V. 자, frequently 빈번하게 prohibited에다 수동 끊고 법에 의해서 금지되는 것을 고려하면.
자, law 다음에 끊고 그 둘은 어, 그 둘에다 S. 그 둘은 아까 도덕사회와 법사회와 그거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그 둘은 usually에다 괄호를 묶고 대개 work에다 V 작용합니다. 끊고 어디를? 같은 목표를 향해서. 어, 맞네. 도덕사회와 법사회와 둘을 말하는 게 맞네. 목표가 나온 걸로 봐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대부분은 법에 어긋나는 건 부도덕한 거고 부도덕한 건 법에 어긋나고 대부분 이렇게 같은 목적을 하기 때문에 둘은 거의 비슷하다 할 수 있단 말이야. 그 얘기가 나온 거지, 지금. 둘에 대한 설명해놓고 같은 목표를 향해서 달린다, 결국은. 자, 이제 반대로 그러나 이제 다른 점이 나오나 보다. However 대괄호를 묶고요. 그러나 that is not always 부분 부정이지, 그치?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네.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놓고 C로 한번 가볼까? 동시에. 항상 그런 건 아닌데 동시에는 없지, 그치? A번으로 다시 갈게. 자, criminalizing에다 S. 어떤 한 행동을 범죄다라고 하는 것은 make에다 브이 파이브 it이 가리키는 거 행동이야. 범죄라 범죄화하는 것이 즉 무슨 말이야? 어떤 행동 A라는 행동의 범죄야, 법에 어긋나. 이것이 반드시 그것이 그 행동이 도덕에 어긋난 건 아니래. 도덕적으로 맞을 수도 있대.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까지는 뭐야? 똑같다 얘기했지만 그러나 반드시 그런 건 아니라 이렇게 다를 수가 있다. 이렇게 넘어가네. 그치? 그래서 그리고 nor에다 동그라미 또 똑같죠? 이것도 아니래. 자, 뒤에 도치되죠? is에다 V, all immoral behavior S. 모든 부도덕한 행동이 반드시 criminalized에다 피피. 자, 범죄화 되는 것도 아니래. 음, 도덕적으로 안 맞지만 법에는 괜찮아. 이런 것도 있다는 얘기야. 계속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치? 그 얘기가 나왔어. 그래서 자, most people에다가 S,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 think에다 V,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An instance, 어떤 예시에 대해서, 일례에 대해서 생각할 수가 있대. 자, where부터 문장 끝까지 갑니다. 문장 끝까지 괄호를 묶고 an instance가 선행사야. where는 관계부사가 되겠지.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예시를 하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떠올릴 수 있을 것 같대. 아마 이러한 예시를 떠올릴 수가 있는데 어떤 예시를 떠올릴 수 있냐면, 자, they에다가 S, 그들이 believe에다 V 동그라미 일 번 끊고 behavior is에다 SV. 자, 사람들이 믿기에 한 행동이 부도덕해 라고 믿어. but에 동그라미. 그러나 자, would not support에다 V 동그라미 이 번. 자, 지지하진 않아. criminalizing의 동그라미 일 번. 그걸 범죄화하는 거. 봐, 니네 지지하니? 자, 컨닝하는 거는 부도덕해. 근데 니네 학교에서 앞사람 거 문제 하나 봤다고 해서 얘 징역 삼 년 때리면은 괜찮니? 그건 원하지 않잖아. 그치? 혼, 혼은 나야 되겠지만, 그치? 불이익은 당해야 돼. 이 얘기야, 지금. 그러니까, 어, 대부분의 사람들 이런 예들, 그들이 믿건대 부도덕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걸 범죄화하거나 criminalizing의 동그라미 일 번, or의 동그라미, using에다 동그라미 이 번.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사용하는 것. Full force of the law. 법의 힘을 완전한 강력한 힘, 사용, 막 무기징역, 컨닝 좀 했다고. 이것을 자, 지지하지 않는단 말이야. Law 다음에 끊고 자, to stop에다 뭐뭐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stop A from ing 보이죠? 그 행동을 하는 걸 막기 위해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behavior야. 그 컨닝하는 걸 막기 위해서 법의 전체 온전한 힘을 사용하는 것을 지지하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야. 자, 동시에 또 거꾸로가 나오겠지, 그치? At the same time 끊고요. Even if에다 세모, 비록 people에다 s, 다음에 abstractly 가로를 묶고요. 다음에 do support, 긍정문에 do 썼네. do에다 강조의 do. 사람들이 자, abstractly 추상적으로는 정말로 지지할지라도 법적 규제를 전치사 of 부도덕적 행동에 대해서 정말로 지지할 규제에 대해서 지지할지라도 behavior 다음에 끊고요. 예를 들어서 그거 만약에 조국 딸이 의대를 지나 의학대학원 지나가는데 뭐 표창장 까는 걸 하나를 가짜로 썼어. 이거 사람들이 지탄 엄청 지탄을 받고 있잖아. 그치? 표창장 위조해가지고 그 의학 전문대학 가서 의사가 돼버렸잖아. 사람들이 지탄을 해. 아, 이거 불법이야. 혼나야 돼. 그런데 만약에 이 얘기야 지금. 어떤 법적 규제가 있어야 돼. 지지할지라도 they vary에다 SV 그들은 다르대. 끊고 뭐에 있어서 다르냐면은 how부터 문장 끝까지 대괄호를 묶어봐. 자, 여기에 있어서 다르다는 얘기야. 분명히 조국 딸은 혼나야 되는 게 맞아. 근데 how에다 동그라미 일 번 어떻게 혼날지, 징역을 할지 벌금을 할지 뭐 아니면 학위를 취소시킬지 and에 동그라미, the extent에다가 동그라미 이 번 정도가 정도에 있어서. 그 다음에 to부터 문장 끝까지 작은 가로 extent로 보냅니다. 관계대명사절. 자, 방법에 있어서 혹은 they에다 s, want에다 브이 파이브, legal system에 O, to C, A to B 형태지. want는 오형식일 때 A to B 형태 취하죠. 법적, 체, 법적 시스템이 개입하기 원하는 정도. 자, 어떻게 할지 혹은 어느 정도 개입할지에 대해서 사람들 생각이 다 다르단 말이야. 자, 표창장 위조한 조국 딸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어떤 사람은 야, 한 다 취소시키면 된 거 아니냐? 어떤 사람은 한 징역 일 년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얘 사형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다 다르단 말이야. 그치? 좀 심하지, 이거 심하지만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사형 좀 뭘. 무기징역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에서는 다 다르단 말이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다 다르다.
그래서 such views에다 S, 어떤 그러한 견해는 R에다 V, 그러한 견해들, 사람들마다 이걸 도덕의 법으로 규제해야 된다, 또는 규제한다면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그런 견해들 있잖아. 그러한 견해들은 strongly 가로로 묶고요. 자, 어떻게 해서 생기겠어? shaped에다 수동, 형성됩니다. 뭐에 의해서 사람들 머릿속에 그게 생기겠어? 자, 방식에 의해서. in부터 끝까지 가로로 묶고 the way. 사람들 머릿속에 그렇게 생각하는 생각이 되는 이유는 뭐에 의해서 형성이 되느냐? 자, people에다 S, understand the V, 사람들의 이해하는 방식에 의해서. 포지션의 동그라미 일 번, and의 동그라미, function의 동그라미 이 번, 전치사 of, 법의 위치와 다음에 기능에 대해서. 자, law 다음에 끊고 그 사회 속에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 지금 우리 어떻게 그 요즘에 그 성범죄에 대해서, 그치? 막, 야, 저런 못된 놈을 사- 징역 삼 년밖에 안 줘? 어떤 사람이 이러고, 야, 무기징역 시켜야 되는 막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떤 그 사회, 사회 내에서 법에 대한 법의 위치와 기능, 얘는 어떤 정도 처벌받아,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측면에 의해서 이런 뭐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견해가 결정이 된다. 그런 내용이야. 그런 견해는 사회 이런 방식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잠깐 쉬었다가.
네.